네, 나도야TV의 나도야입니다. 자, 2025년 건강찾기 프로젝트 대기획. 자, 이거를 왜 기획을 했냐 하면 말이죠. 자, 여러분들의 성인병에 대해서 건강을 찾아드리고자 저도 이제 공부를 해 보겠고요. 저 역시 또 성인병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것도 많고 두려움이 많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좀 공부하면서 성인병을 좀 이겨 나가고자 하는 취지에서 자, 이거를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2025년 건강찾기 대프로젝트 첫 번째는요, 성인병 당뇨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5년 건강찾기 대프로젝트 첫 번째는 이제 당뇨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당뇨병은요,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정상적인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는 등의 대사질환의 일종으로 혈중 포도당의 농도가 높아지는 고혈당을 특징으로 하며, 고혈당으로 인하여 여러 증상 및 징후를 일으키고 소변에서 포도당을 배출하게 됩니다. 네, 그럼 당뇨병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은요, 제1형과 제2형으로 구분되는데, 제1형 당뇨병은 이전에 소아 당뇨병으로 불렸었으며 인슐린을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인슐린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제2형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기능이 떨어져 세포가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연소하지 못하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제2형 당뇨병은요, 식생활의 서구화에 따른 고열량, 고지방, 고단백의 식단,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 환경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이지만 그 외에 특정 유전자의 결함에 의해서도 당뇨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췌장수술, 감염, 약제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여기 원인이 나와 있죠. 다 뭐 한 가지 원인이 아니고 복합적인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유전이 있고요. 뭐 운동 부족, 생활습관, 약물, 노화, 뭐 질환이나 고혈압, 스트레스, 과식, 비만, 이렇게 그 당뇨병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당뇨병이 쉽게 얘기하면 이게 고급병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그 너무 못 먹어서 뭐 이렇게 각종 병들이 이렇게 생겼지만, 지금은 너무 잘 먹어서 생기는 병, 그게 이제 고급병인데, 그거를 이제 당뇨병이라고 이제 우리가 일컫게 된 거죠.
네, 그렇다면요, 당뇨병의 그 초기 증상, 전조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뇨병이 있더라도요, 증상이 없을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 받거나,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건강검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혈당 체크, 이거는 이제 그 당뇨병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피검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건데, 자, 당뇨병의 3대 증상이 있습니다. 3다라고 하죠. 다뇨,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거, 다식, 식사량이 많이 늘어나는 거, 그 다음에 다음, 갈증으로 물을 자꾸 마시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건데, 체중 감소나 체력 저하 및 피로, 피부 질환 및 가려움증 이런데, 저는 이거는 아니고요. 가려움증이 있어서 저도 이제 한번 종합검진할 때, 혈액 검사를 했더니, 공복 혈당이 이제 당뇨병은 아니었지만, 그 당뇨병 그 위험 그 단계 바로 밑까지 가가지고 제가, 저도 어떤 그 당뇨병의 심각성을 느껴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전엔 좀 운동을 너무 소홀히 해갖고 게을리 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 소위 말해서 좀 인스턴트 음식 이런 것도 좀 가리고, 그랬더니, 수치가 거의 이제 정상 수치로 이제 돌아왔는데, 그래도 이제 이 당뇨라는 건 소위 말하는 그 고급병 아니겠습니까? 너무 잘 먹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관리를 하고, 우리가 또 지속적으로 또 검진을 해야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당뇨병을 진단하고 검사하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 당뇨병 진단 기준이 나와 있죠. 공복 혈당이 이제 126mg DL 이상일 때, 그리고 여기 당화혈색소 6.5 이상일 때, 저도 요거 6.5 거의 이하 근처까지 가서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요거 또 잘 보셔야 되고, 다뇨 등 임상 증상과 혈당 200mg DL 이상이고, 경구 포도당 부하 검사 2시간 후에 혈당이 200mg DL 이상일 겁니다. 진단 기준 나와 있죠. 공복 혈당이 이제 100 미만은 정상, 100에서 125는 이제 공복 혈당 장애, 위험한 거죠. 저도 여기까지 왔었던 것 같아요. B요, B요. 근데 이제 126 이상은 이제 당뇨병, 이거는 뭐 100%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요런 수치와 진단을 통해서 당뇨병을 스스로 좀 판단을 하시고 거기에 따른 처방을 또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당뇨병이 제일 무서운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당뇨병 합병증입니다. 보면 이제 그 여기 뇌에는 이제 뇌경색, 뇌출혈이 있고요. 눈 말 그대로 그냥 눈이 그냥 장님이 됩니다. 눈이 멀어버리고, 심혈관은 이제 심근경색, 협심증, 관상동맥질환, 위는요 위장기능 부전, 신장은 이제 만성 신부전증, 생식기는 이제 배뇨기능 장애, 뭐 말초신경은 이제 저린감, 무딘감, 통증, 감각 이상, 발은 이제 족부 궤양을 해서 이제 당뇨병의 그 합병증 정말 심각한 게 손 자르고 발 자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도 멀고요.
진짜 이게 당뇨 합병증까지 오면 안 되니까 그 전에 우리가 이렇게 미리미리 예방을 하려면 다른 거 없습니다. 운동, 제가 볼 때는 운동이 제일 원탑이고요. 운동과 그 다음에 식이요법, 뭐 인스턴트 이런 거 먹지 않고 밥도 그냥 뭐 흰쌀밥이 아니라 잡곡 해서 먹고, 어쨌든 자기 관리를 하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또 한 번, 한두 번이 아니라 꾸준하게. 뭐 요즘은 겨울철이다 보니까 사실 운동량이 굉장히 부족한 거는 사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운동을 못하게 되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입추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운동하려면 무조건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게 뭐 산이든 뭐 어디 뭐 밖이든 뭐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는 이제 일주일에 최하 한 번 아니면 많게는 두세 번 이상은 꼭 운동을 통해서 자기 관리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당뇨병은 저절로 멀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그 나도야TV 건강 찾기 대프로젝트 첫 번째는요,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도야 TV를 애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